저는 휘낭시에를 처음 사 먹었을 때 바삭하고 고소한 맛에 완전 빠졌는데 그 작은 게 가격이 너무 사악하더라고요. 처음에는 휘낭시에가 만들기 어려워서 비싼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재료만 있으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고 만드는 방법도 되게 간단해요. 베이킹을 모르는 아주 초보라도 누구나 쉽게 휘낭시에를 만들 수 있는 다섯 가지 황금 공식이 있어요. 제가 찾아온 이 공식이면 아마 쉽게 바삭하고 고소하고 쫀득한 휘낭시에를 맛볼 수 있을 거예요. 재료는 기준으로 잡았고요. 먼저 재료를 계량해주세요. 계량이 중요한 게 그릇에 따로 하지 않으면 가루나 액체류는 쏟아지는 순간 수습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소량 들어갈수록 더 주의해서 계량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재료는 계량하기에 따라서 개수의 변수가 있으니 패닝할 때 주의하세요. 추가로 레시피가 달아서 설탕량을 조절하려고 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서 안내해요. 설탕량이 바뀌면 구움색과 익는 상태, 부푸는 정도가 모두 달라진다고 해요. 설탕의 양이 줄면 구움색이 옅어지고 설탕이 달걀 흰자에 포함된 수분을 유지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기공이 촘촘하게 완성되는데 이 부분 또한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설탕의 양을 조절할 때 삼십 퍼센트 조절 시부터 급격하게 다른 결과물이 완성될 수 있으니 꼭 주의하세요. 틀에 여분의 버터를 붓으로 발라주세요. 여기서 황금 공식 첫 번째, 틀에 버터를 일정하게 바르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버터를 너무 많이 바르면 반죽이 옆으로 퍼지게 되고 구움색이 일정하지 않게 나오게 되는 문제가 생겨요. 또는 밀가루를 뿌리고 제대로 털어내지 않으면 굽고 나서 밀가루가 남아있거나 구멍이 생기니 주의하세요. 만약 바르기 힘들다면 전자레인지에 조금 녹여서 발라주면 조금 수월할 거예요. 아몬드 가루, 밀가루, 베이킹 파우더는 채쳐두세요. 베이킹 파우더를 넣으면 잘 부풀고 기포가 많이 포함하며 폭신한 식감을 가지게 되는데요. 만약 넣지 않아도 부풀기는 하지만 조금 묵직하고 무거운 느낌을 줄 수 있으니 취향에 따라 베이킹 파우더는 조절하셔도 돼요. 밀가루는 강력분과 박력분을 섞어서 사용하는데요. 섞어서 사용하는 이유는 조금 탄탄한 식감을 완성하기 위해서예요. 단백질이 많은 강력분을 사용하면 씹는 식감을 즐길 수 있는 휘낭시에가 완성된다고 합니다. 밀가루 양이 바뀜에 따라서 볼륨감이나 식감이 달라지는데요. 박력분만 사용한 것과는 식감이 완전 달라요. 계란은 꼭 신선한 것을 상온에 두었다가 사용하세요. 휘스크를 꼭 바닥에 붙이고 섞어주세요. 신선한 계란은 흰자가 뭉쳐져 있어서 차가운 상태면 멍울이 잘 풀어지지 않아요. 흰자에 거품이 너무 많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도 아주 중요해요. 거품이 많은 상태에서 휘낭시에가 만들어졌을 때 반죽에 공기가 들어가서 퍼석한 식감으로 완성된다고 합니다.
소금, 바닐라 에센스, 꿀을 넣고 휘스크로 섞어주세요. 반죽에 윤기가 날 때까지 원을 그리며 섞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채친 가루를 한 번 더 채쳐주고 휘스크로 모든 가루가 잘 섞이도록 해주세요. 되도록 빨리 섞어주시는 게 좋아요. 너무 오래 섞어서 반죽이 과해지면 반죽 자체가 단단해지거나 휘어지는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해요. 구웠을 때 휘낭시에 윗면이 울퉁불퉁해질 수도 있어요. 미리 볼에 찬물을 받아두고 시작하세요. 냄비는 바닥면이 너무 얇지 않은 것을 사용하세요. 그래야 냄비 바닥에 열이 고르게 분포되고 급격하게 변하는 버터의 색상과 온도 상태 대응이 가능해져요. 중약불에서 버터를 녹이기 시작해서 계속 저어주세요. 버터는 되도록 발효 버터를 사용하세요. 저는 프레지덩 버터를 사용했는데요. 발효 버터 자체에 독특한 향과 풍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완성한 휘낭시에 속에 그 풍미가 그대로 남기 때문이에요. 반면 비발효 버터를 사용하면 약간 담백한 맛과 향을 느낄 수 있다고 하니까 발효 버터가 취향이 아니라면 그냥 버터를 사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버터가 다 녹고 열이 계속 가해지면 거품이 보글보글 올라오는데요. 이때 주의하세요. 꼭 불을 조금 줄여주세요. 아니면 버터 색상이 급격하게 변해서 태울 수도 있거든요. 버터 속 수분이 증발하면서 잘 튀지 않게 되는데요. 계속 저어주면 잔여물이 냄비에 들러붙지 않아서 설거지할 때도 조금 편안해져요. 거품 때문에 버터색이 잘 보이지 않으니 거품을 제거하면서 버터 색상을 확인하세요. 버터색이 변하면서 견과류 향이 진하게 나요. 이때 긴장하셔야 돼요. 잘못하면 완전 버터가 타버릴 수 있거든요. 버터색이 갈색이 되면 온도가 더 이상 올라가지 않도록 찬물이 담긴 볼에 냄비를 천천히 넣어주세요. 그러면 버터가 더 이상 타지 않고 온도가 내려가게 될 거예요. 물에 너무 오래 담가두면 버터 온도가 또 너무 급격하게 내려가기 때문에 온도를 체크한 뒤에 물에서 꺼내주세요. 휘낭시에는 버터 온도가 아주 중요한데요. 반죽에 넣기 전에 버터 온도를 꼭 체크하세요. 보통 오십에서 육십 도 정도 사용하는데요. 저는 되도록 오십 도 이상으로 맞춰서 사용하려고 해요. 버터가 만약에 식었다면 꼭 다시 데워서 사용하세요. 반죽에 버터를 넣고 섞어주세요. 뜨거운 버터를 사용하는 것은 반죽 속에 기포를 꺼트려서 반죽이 부풀어 오르지 않고 특유의 쫀득한 식감을 생기게 하기 위해서예요. 반면 버터 온도가 낮으면 반죽과 섞이지 않고 굳어질 수 있고 버터가 반죽에 스며들지 않아서 버터가 겉돌 수도 있어요. 버터를 넣어서 섞으면 이미 반죽 색상이 태운 버터색을 띠고요. 태운 버터를 사용하는 건 반죽에 더욱 깊은 맛을 더해준다고 해요. 보통 체에 걸러서 만들기도 하는데 꼭 체에 거르지 않아도 됩니다. 저는 그냥 사용했어요. 먹을 때 입안에서 식감이 거칠거나 하지 않고요. 체에 거르는 것은 개인의 취향이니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돼요.
너무 뜨거운 버터를 그냥 넣지 않도록 꼭 주의하셔야 되는데 제가 참고한 책에서는 버터 온도가 백 도 정도 되면 흰자에 열이 가해진다고 하더라고요. 반죽에 열이 가해지면 기공이 많은 휘낭시에가 돼서 퍼석한 식감을 가지게 된다고 하니까 버터 온도가 너무 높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아무리 높아도 칠십 도를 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버터가 다 섞였다면 반죽이 끝이에요. 버터 태우는 것만 주의하면 아주 간단한 레시피예요. 짤주머니에 반죽을 넣어주세요. 수저로 떠서 넣기보다 조금 편하네요. 양 조절도 쉬워지고요. 황금 공식 세 번째는 반죽을 냉장 휴지 않고 패닝하는 거예요. 상온의 반죽을 바로 패닝하면 열에 빨리 반응하게 되고 팬 자체에 골고루 열이 빨리 전달된다고 합니다. 결과물도 구움색이 전체적으로 일정하게 나고 균일하게 부풀어 완성된다고 하네요. 냉장 휴지를 한 반죽은 반죽의 온도가 낮아서 반죽 전체에 열 전달이 다르게 진행된다고 합니다. 굽는 도중에 버터 지방분이 분리되어 가장자리가 빨리 타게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먹음직스럽고 잘 부풀기는 한다고 하네요. 취향에 맞게 냉장 휴지는 선택해도 좋습니다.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베이킹 파우더를 넣은 반죽을 하루 이상 냉장고에 휴지하면 휴지하는 동안 베이킹 파우더가 수분에 반응하는 경우가 있어요. 잘 부풀지 않고 윗면이 고르지 않게 구워질 수 있으니 이 점 꼭 참고하시고요. 오븐은 꼭 미리 예열해 두세요. 그리고 황금 공식 네 번째인데요. 바로 굽는 온도예요. 이백십 도로 오 분, 백칠십 도로 낮춰서 팔 분 구워주세요. 만약에 촉촉하게 굽고 싶다면 백팔십 도 또는 그 이상으로 짧은 시간 구우면 같은 반죽이라도 정말 촉촉한 휘낭시에가 나오는데요. 그리고 이건 오븐의 상태에 따라서 구움색은 체크하는 거 필수인 거 아시죠? 내가 만약에 구워진 게 색깔이 너무 많이 나왔다고 하면 빨리 꺼내시는 게 좋고, 만약에 구움색이 덜 나왔다면 조금 더 구워주면 완성될 거예요. 구워진 휘낭시에는 가장자리는 바삭하고 볼륨감 있게 부풀면서 촉촉하게 완성돼요. 번거롭기는 하지만 이 방법 정말 추천드리고요. 촉촉한 부분이 다음날이면 정말 쫀득한 식감으로 바뀌게 돼요. 윗면과 바닥면의 구움색이 일정해지고 버터와 아몬드의 고소함이 강조되게 완성돼요. 냉장 휴지 후 다음날 구우면 분리가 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짤주머니째 냉장 휴지하면 그럴 수 있어요. 반드시 냉장 휴지한 반죽은 섞어주고 패닝해야 합니다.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반죽을 바로 구우면 굳었던 버터와 반죽이 섞이지 않은 상태에서는 반죽과 유지가 분리가 날 수 있다고 하니까 주의하시고요. 마지막 황금 공식이에요. 구워진 휘낭시에는 절대 틀에서 식히지 않아요. 굽자마자 식힘망에서 바로 올려주고 식혀야 겉이 바삭하게 완성돼요. 제가 틀에서 분리한 다음에 비스듬히 식혀주었더니 틀에 닿았던 부분이 다 촉촉하게 식더라고요.
백팔십 도에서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추가로 구워주면 윗면색이 조금 더 갈색으로 진하게 나오게 돼요.
구워진 휘낭시에는 한 김 식어야 바삭한 식감을 내니 꼭 틀에서 바로 분리해주세요.
제가 휘낭시에 맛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레시피 몇 개는 만들어보고 고른 레시피인데요. 이 레시피는 맛보고 정말 신기하다고 생각할 정도예요. 넣었던 재료들 맛이 골고루 나더라고요. 굽고 나서 식힌 뒤에 먹었을 땐 고소한 버터향과 아몬드향, 꿀향이 진하게 나고 한 입 베어물면 바삭하게 씹히고 약간 포슬하고 촉촉해요. 휘낭시에에 들어간 소금의 짠맛과 꿀의 깊은 단맛, 풍미가 입안에서 묵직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당일엔 바삭함이 강했다면 다음날 먹으면 쫀득한 식감이 강해져요. 쫀득함이 씹을 때마다 느껴지는데 저는 확실히 상온에 둔 다음날 먹었을 때가 더 맛있더라고요. 숙성돼서인지 더 깊은 맛이 난다고 할까요? 재료들이 완전히 혼합돼서 고소함으로 시작해서 짠맛, 꿀의 묵직한 깊은 단맛, 쫀득한 식감까지 정말 조화로웠어요. 다음날 바삭한 휘낭시에가 먹고 싶다면 백칠십 도 에어프라이어에 오 분 정도 돌려주면 돼요. 참고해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다양한 레시피 업로드하니 구독해두시고 편안하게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베이킹 하세요.